타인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느끼는 사람의 뇌에서 벌어지는 일. 행복한 브레인. 타인의 감정을 마치 자신에게 일어난 일처럼 생생히 느끼는 사람들은 일반적인 공감을 넘어 정서적 감응 능력이 매우 강한 유형이다. 겉보기에는 감수성이 풍부하다, 배려심이 깊다고 보이지만 뇌 안에서는 복잡하고 빠른 신경적 상호작용이 동시에 일어난다. 이들의 뇌는 단순히 이해 수준이 아니라 실제 체감적 감정 반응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작동한다. 가장 핵심 구조는 거울 뉴런 시스템이다. 상대의 표정, 목소리, 몸짓을 볼 때 이 회로는 상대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처럼 동일한 패턴을 활성화한다. 하지만 행동 모방뿐 아니라 감정까지 반사적으로 재현한다는 점이 특징이다. 그래서 누군가 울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누군가 숨을 고르면 자신도 모르게 불안이나 긴장이 올라온다. 이는 단순 추측이 아니라 신체 감각 관련 영역인 섬엽과 감정 조절 핵심인 편도체가 상대의 정서를 자기 경험처럼 인식하기 때문이다. 또한 전대상피질과 뇌섬엽 전측은 타인의 고통을 관찰할 때 실제 통증 경험과 거의 동일한 패턴으로 활성화되는 것으로 다양한 fMRI 연구에서 밝혀졌다. 즉, 고통을 본다가 아니라 고통을 함께 느낀다에 가까운 경험을 하게 만드는 생물학적 구조다. 이런 사람들은 정서적 경계가 상대적으로 얇아 외부 정서가 내적 감정 공간으로 쉽게 침투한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의 자기 타자 구분을 담당하는 후측두위랑 복내측 전전두엽 회로가 상대적으로 민감하게 작동한다는 것이다. 이 회로가 강하게 활성화될수록 타인의 감정에 깊이 빠져들지만 동시에 이 감정이 내 것인지 남의 것인지 구분이 약해질 수 있다. 그래서 에너지 소모가 크고 감정 피로가 빠르게 찾아오며 주변 분위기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이런 뇌 반응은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높은 정서 감응 능력을 가진 사람은 관계 신뢰 형성, 팀 내 갈등 조율, 직관 기반 의사결정 상황에서 압도적인 강점을 보인다. 상대의 말 뒤에 숨은 진짜 감정, 표정의 미세 변화, 긴장도의 순간적 흔들림을 즉각 감지할 수 있어 인간 중심 상황에서는 뛰어난 성과를 보여준다. 즉, 이들은 사회적 레이더를 탑재한 사람들이다. 결국 타인의 감정을 깊이 느끼는 사람의 뇌에서는 감정인식, 정서 전이, 신체 감각, 공감 처리 회로가 동시에 고속으로 가동된다. 이는 타고난 특성과 경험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신경적 패턴이며 적절한 경계 설정 훈련을 더하면 탁월한 공감 리더십으로 확장될 수 있다. 타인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느끼는 사람의 뇌에서 벌어지는 일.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